Bésame, bésame mucho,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오늘부터 저희 유튜브 방송의 그 내용 범위를 원래는 그 역사 위주로, 그것도 이제 아주 한정된 그 특정 부분의 역사 인물 그 탐구 중심으로 이제 그동안 진행해 왔었으나, 오늘부터는 그 범위를 이제 역사에 한정하지 않고 정치와 문화 쪽으로도 이제 방송해 드릴 생각입니다. 그 혹시 저희 페이스북을 방문해 보셨거나 또는 저에 대해서 그 인터넷상에서 한 번쯤 검색해 보셨다면, 그 제가 최근에 저 화제가 되었던 그 굉장하게 긴 편폭의 대형 인물 평전 김일성, 이 유순호라는 작가는 혹시 그 이와 같은 논픽션 또는 그 역사 소설만 써왔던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조금만 더 자세하게 그 이 책 말고도 또 다른 어떤 책들을 썼을까 하고 검색해 보면 그 저희 그 문학 작품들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여기서 잠깐 보여드린다면, 지금 여기 사진 속의 책은 제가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한국에서 출간했던 그 저희 소설집이고요. 또 이건 그 전문 저 저희 수필들만 묶은 수필집인데, 자, 이 제목을 보십시오. 제목은 창녀예찬입니다. 이를테면 이 수필집 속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수필이 이 창녀예찬이라는 수필인데, 내용인 즉 창녀, 즉 그 몸을 파는 그런 여자들을 노래한다는 그런 뜻의 내용을 담은 그렇게 길지 않은, 아마 제가 읽어드린다면 한 삼, 사 분 이내에 끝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 외에도 이제 재미있는 수필들이 아주 많습니다. 저희 이 수필집 속의 수필들은 대부분이 이제 거의 모두 그 섹스와 사랑과 여자에 대해서 쓴 그런 수필들인데, 아주 유명한 평론가 한 분이 이제 전문적으로 저희 이 수필을 읽고 이제 쓴 평론 제목이 이렇습니다. 유순호 수필에서의 섹스, 사랑, 여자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 수필, 특히 창녀 예찬을 가지고 어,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그 저희 방송 타이틀이 지금은 그 정치, 역사, 문화 관련 티비로 바뀌었잖아요. 에, 이미 역사와 관련해서는 제가 그동안 아주 많이 방송해왔고, 또 정치와 관련해서도 제가 지난주부터 연속 그 정치 관련 그 평론 서너 편을 올려드렸잖아요. 특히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방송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? 아프리카 대륙에서 하이에나들이 이제 자기보다 몸집이 훨씬 큰 물소나 이제 코끼리와 싸울 때 반드시 그 뒤에서 그 시기부터 공격한다고 그랬잖아요. 현재 우리의 눈앞에서, 그리고 현실에서 한창 지금 진행 중인 그 한국의 정치판에서 하이에나같이 도리대로라면 오히려 저 좀 연배가 있는 그런 그 정치 중진들보다 훨씬 더 순수하고 깨끗하고 신선해야 할 젊은 정치 초선들이 어디서 정치를 아주 더럽게 배워왔는지 아주 사악하게 그 선배들, 어른들을 물어뜯고 배후에서 공격하고, 제가 차마 그걸 보다 못해서 제목을 하이에나가 버팔로의 거시기를 물어뜯는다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그렇게 방송해 놓고 나니까 처음엔 좀 시원하고 통쾌할 줄 알았는데 왠지 기분이 씁쓸하고 영 석연치가 않군요. 그 전문 남의 불알부터 뜯어먹는 사악한 하이에나 또는 그 아프리카의 들개 리카온 이런 짐승들한테 다 비유했으니 그렇게 비유당한 그 소인배로 지목된 젊은 정치인들은 아마, 아마 나를 때려죽이자 할 거예요. 아무튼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마침 그 차례대로라면 문화 칼럼을 방송할 시간이니까 제가 그동안 쭉 그 한 삼백여 편 써왔던 칼럼들 중에서 비교적 그 문화적이고 또 어쩌면 수필 산문 쪽으로도 좀 접근해 있는 바로 이 창녀 예찬, 제가 오늘은 바로 이 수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수필을 들으시면서, 이 수필의 그 기본 내용을 들으시면서 제가 수필 속에서 말하고 있는 창녀란 무엇이며 누구이며 이 창녀와의 그 매음 행위, 즉 섹스 행위는 무엇을 상징하는지, 또 우리 삶 속에서 이 창녀와 대척점에 있는 말하자면 우리 시대의 정인군자들, 정치인들, 대학 교수들, 예술인들, 변호사들, 그 위대한 인물들, 그들이 모두 창녀보다 얼마나 훌륭한지 아니면 얼마나 못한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 같이 그 심사숙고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제가 이 창녀예찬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그 사창가에 여러 번 가보았습니다. 뭐 숨길 거 하나도 없죠. 몸을 파는 여자들의 그 사창가에 한두 번만 가본 것이 아니고 중국에서도 가보았고 한국에서도 가보았고 또 일본에서도 가보았습니다. 그리고 미국에서도 아주 많이 가보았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몸 파는 여자, 즉 창녀들의 얼굴을 또렷하게 본 일이 없습니다. 한 사람의 여자로 태어나서 몸을 팔며 사는 것. 저는 창녀라는 이 생탄의 역사가 무섭도록 유구한 것은 알지만 창녀에게 우리가 모르는 신비한 특징이 따로 더 있는지 몰랐습니다. 오직 창녀들한테는 돈과 남자 이런 환경이 있을 뿐이라고 생각했을 따름이었습니다.
그런데 그건 굉장하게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. 만약 초연한 각성과 치열한 노력이 없이는 누구도 이 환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고 또 창녀에게 정신이라는 그 아름다운 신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. 더도 말고 창녀가 술상에서 우리들을 배석하고 앉아서 추파를 던져올 때 그 꼬리치는 양을 나는, 저는 정말 정으로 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또 그 뭐 사내들의 배설물이 적시고 갔던 창녀의 그 아랫도리 자체를 탐하기에 아주 급급했음을 부인하지 못하겠습니다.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일단 돈은 잠시 제쳐놓고라도 옷을 잘 벗는 창녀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남자들에게 끼친 게 많고 세상에 끼친 게 많고 또 인류 자체에 끼친 게 많겠습니까? 돈 때문에 뱀처럼 남자들이 몸 위로 기어오르는 창녀라 할지라도 그녀들은 불행한 인류의 행복한 첫 혈을 만들었기 때문에 절대로 멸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창녀와 섹스를 할 때 하늘을 나는 솔개 같은 숭고한 기상과 정신이 창녀에게서 드러남을 보게 됩니다. 창녀는 몸만 팔고 절대 영혼은 팔지 않으니까요. 또 창녀는 시간당 몸을 내어놓음으로써 오로지 제한된 돈만 받으니까요. 때문에 창녀는 평생 영혼까지 팔아가면서 무제한으로 백성들을 사취하는 그런 무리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또 창녀는 생계를 꾸리기 위해 몸을 팔지언정 영혼과 육신 모두를 바쳐서 스스로를 노예화하지 않는 그 자조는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그러므로 저는 창녀야말로 우리 시대의 정인군자들의 삶의 표본이 되기에 전혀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어디 그뿐인가요? 창녀에게는 훨씬 더 위대한 것도 있습니다. 창녀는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행하죠. 진한 화장으로 얼굴을 가렸다고 해서 그들이 거짓을 말할 것이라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. 얼마나 많은 정치인, 예술인, 학자, 교수들이 매일같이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살면서 결국 진실을 말하고 싶어하는 다른 사람까지도 진실을 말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까? 그래서 차라리 진실 없는 세상을 재미없게 살 바에는 저는 정말 하룻밤이라도 오히려 진실을 말하는 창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이 주장 정말 황당하죠? 마저 들어주십시오. 그런 사창가를 제가 즐겨 찾는 것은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그곳에서야말로 꾸밈없고 숨김없는 인간의 참다운 진실이 교육되기 때문입니다. 돈만 내놓으면 몸을 꼭 가질 수 있다는 믿음, 또 돈만 내놓으면 꼭 몸을 주겠다는 약속, 그 약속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, 아주 정확하게 맞교환되는 그런 아름답고도 정당한 세상이 바로 사창가이기 때문입니다.
참으로 멋지고 또 멋지지 않습니까? 그 권좌를 틀고 앉아 평생 백성들을 괴롭히는 인간들과 그의 동조동락하는 노복들은 창녀들의 그 멋지고 소박하고 진실한 믿음과 약속과 자유의 값어치를 알 도리가 없을 것입니다. 영혼을 팔아서 백성의 재물을 사취하는 것이 아니고 당당하게 자기 몸을 팔아서 자기가 챙기는 돈은, 그 돈에는 어떤 사상이나 이론 같은 것이 필요 없습니다. 사상과 이론과 무관하다 보니 창녀들은 배설을 마친 사내들이 한시라도 빨리 떠나주기를 고대할 뿐 절대로 자기와 한마음이 되거나 또는 어떤 비뚤어진 사설로 세뇌를 시켜서 자신의 노예로 만들려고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몸은 열 번 죽었다가 백 번 태어나도 결코 더러운 전체주의에 오염되지 않습니다. 다시 말하면 창녀야말로 영원한 민주주의이며 그 민주주의를 빛내는 인류의 아름다운 꽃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진주의 논개, 평양의 계월향. 창녀가 나라를 구했다는 소리는 있어도 나라가 창녀에 의해 망했다는 소리는 없습니다. 그러나 영혼을 팔아먹는 자들에 의해 나라가 망한 사례는 아주 많습니다. 더도 말고 그 세계에서 강대하던 사회주의 공산대국 소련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? 또 중국 같은 국가들에서도 내부 부패와 비리 때문에 얼마나 스스로를 경계하고 있습니까? 그래서 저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. 철저하게 샤워하고 반드시 콘돔을 사용함으로써 백천의 사내들과 살을 부비고 지내면서 귀신같이 건강을 지켜내는 그 창녀들의 섭생법을 배우라고 말입니다. 그래서 저는 만약 기회가 있다면 인류에게 오늘도 이렇게나 큰 행복을 안겨주는 창녀들의 당당한 역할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할 것입니다. 정말 솔직하게 겉옷 속옷 다 벗어놓고 속을 털어놓고 솔직하게 이야기합시다. 사내들에게 있어서 창녀들의 유혹, 창녀들의 위력은 아주 크고 아주 지대합니다. 창녀들은 언제나 배불리 먹을 것입니다. 만약 세상에 대기근이 닥치더라도 창녀들은 아마 사내들이 다 굶어 죽은 뒤에야 마지막 희생자가 될 것입니다. 이 역시 정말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창녀들에게 주신 그런 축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런 것들은 다 제가 훨씬 젊었을 때 이야기고, 지금도 만약 기회가 있어서 다시 창녀들과 만날 수 있게 된다면 저는 이번엔 정말 그 멋진 창녀들의 얼굴을 똑똑히 보고 가슴에 깊이 새길 것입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유순호 정치역사문화 칼럼티비 문화부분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Bésame, bésame mucho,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.